진경 씨는 뭐 워낙에 연기적으로야 뭐 많이 알려져 있는 분인데 실제로 봤을 때 굉장히 그 지성과 미모를 겸비한
네. 지성과 미모. 예.
그런 분인 줄 알았는데 의외로 굉장히 츤데레적인 느낌이 있어요.
<laughs> 츤데레.
예, 굉장히 털털하고 그 거짓 없이 모든 걸 다 얘기하는 예, 그런 그러면서도 뒤에서 이렇게 잘 챙겨주시는 예, 그런 예, 아주 멋진 스타일이죠.
그런 스타일이시고. 예. 진경 씨는 우리 박희순 씨와 첫 작업 어떠셨어요?
아, 저는 예전에 박희순 씨가 <clears throat> 연극하실 때 뭐 거의 동경의 대상이었거든요.
네. 네. 동경의 대상이었다.
예, 그래서 너무 유명한 연극 배우셔서 연극도 많이 보고 그랬는데 이렇게 같이 부부로 하게 될 날이 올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했죠.
네.
오늘 너무 좋았고 그리고 오빠가 너무 잘 이끌어줘가지고 되게 호흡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.
네. 그렇군요.
네.
오늘은 뭐 두 분이 사이가 안 좋거나 그러신 건 아니죠? <laughs> 예, 조금 어색해 보이시는데.
지금 최수종 씨 때문에 제가 좀 삐져 있습니다.